안녕하세요. 윈디문입니다. 근래 생일인 친구가 있어서 선물을 고르다 보니 갑자기 궁금한 점이 생기더군요. 한국인이 좋아하는 선물 1위는 현금이나 상품권이라는데요. 돈으로 주자니 너무 빈약해 보이고 그렇다고 받았을 때 싫어하는 선물들은 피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 대체 다른 사람들은 어떤 선물을 가장 싫어할까? 라는 궁금증이 생기더군요. 그래서 오늘은 피해야 할 선물 순위 top 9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우선 9위는 화장품입니다. 각자가 선호하는 종류가 있다 보니 애매한 화장품이 오면 사용하기가 꺼려지는 경우가 있다는 의견이었습니다. 8위는 음식이나 건강식품입니다. 역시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이 있다 보니 좋아하는 음식이 아니라면 받아도 처치 곤란이 되는 경우가 있다고 하네요. 특히나 건강식품을 받으면 다른 분께 다시 선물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7위는 핸드메이드 용품입니다. 정성은 좋긴 한데 대부분 작품성이 뛰어난 건 아니라서 착용하고 다니기도 그렇고 장식하기도 애매하거나 어디 쌓아두자니 자리를 많이 차지해서 골칫거리인 경우가 많다고 하네요. 6위는 디퓨저입니다. 화장품과 비슷한 이유일 텐데요. 특히 향기는 호불호가 많이 갈려서 그렇다고 합니다. 5위는 손편지입니다. 어떤 분의 말씀을 빌리자면 마음은 감사하지만 내가 마음 써줬던 일들이 혹은 예전에 내가 한 선물이 그저 이 손편지 한 장 정도구나라는 허무함이 든다고 하네요. 4위는 책입니다. 책은 장르 선호도가 뚜렷한 데다가 요즘처럼 스마트폰을 놓지 않고 사는 사람들에겐 책 읽는 것이 숙제처럼 느껴진다고 합니다. 또한 안 읽으면 선물한 친구가 내용을 물어볼까봐 꼭 읽어야 하는 것이 부담스럽다고 하네요. 3위는 마스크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선물하시는 것 같은데요. 집들이 할 때 들고 가는 화장지처럼 별 생각 없이 실용적인 선물을 주는 것 같아서 받고 나서도 뭔가 허전하다고 합니다. 2위는 꽃다발입니다. 꽃을 워낙 좋아하는 분들이 아니라면 꽃다발은 다른 선물에 곁들이는 용도로만 쓰시길 권합니다. 꽃다발은 집에 가져온 후에 잘해야 테이블 위에 꽃꽂이로 며칠 보다가 시들면 버리다 보니 비싼 꽃에 비해 제값을 못하는 상황이죠. 1위는 취향에 맞지 않는 옷입니다. 좋아하는 옷색이나 취향을 정확히 알지 못하면 차라리 상품권으로 주는 게 훨씬 좋다는 의견들입니다. 안 입는 옷을 선물하면 옷장에 쌓아두게 되고 또 안 입고 다니면 애써 사줬는데 안 입는다고 서운해해서 이만저만 난감한 게 아니죠.
기타 의견으론 곰인형도 있었습니다. 여자분들한테 많이 선물하는 듯한데요. 보조적인 선물이면 모를까? 커다란 인형은 보관도 어렵고 방의 자리만 차지하는 애물단지가 되어서 여자분들이 많이 싫어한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받는 사람들이 피하고 싶은 선물을 알아봤습니다. 물론 선물을 주는 사람의 마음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선물할 때 대충 고르기보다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려서 고른다면 더 기뻐해주지 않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